안녕하세요. 해드림 출판사 이승우입니다.
네.
어, 오늘은 어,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지둔리 해드림 펜션에 왔습니다. 어, 우리 해드림 펜션의 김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해드림 펜션과 어, 해드림 출판사 뭔가 좀 인연이 있는 듯 싶죠.
네.
어, 우선 펜션, 이 펜션 이야기부터 좀 먼저 해볼 건데요.
네네.
펜션 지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새 펜션인데, 어, 얼마 전에 이 개장을 한 거죠?
음, 네. 건축 완공을 한 이 년 되었고, 해드림 펜션 개원한 지 일 년 반.
아, 그러셨군요.
네.
예. 그 펜션을 그 혼자 다 이렇게 지으셨다는데, 그 혼자 지으셨다는 게 이제 공사를 혼자서 다 하셨다는 얘기가 아니고, 혼자 모든 공사 관리 감독을 다 하셨다는 얘기예요.
네. 네네. 네.
그 지으면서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제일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나요?
아, 예. 여기 이제 개인, 처음에 개인 땅으로 살아 있는데, 전 소유주가 공유면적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가 없는 걸로 돼서, 맹지로 돼가지고 거기에 서류 작성하기 엄청 힘들었어요.
음.
네.
아, 서류를 작성하면서, 예.
네. 음, 음.
그 펜션 이름을 해드림으로 했어요. 그 제가 잠깐 그 설명을 드리자면, 그 펜션 이 지으면서 이제 저희들하고 이제 그 출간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어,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책이 나오기 전에 펜션이 먼저 이제, 예, 완공이 됐고, 그 이름을 이제 해드림으로 하셨는데, 어, 특별히 해드림으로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네. 음. 네. 네. 아, 책을, 그, 제가 수필도 책을 쓰고 있- 있는데, 저희 작가, 이승훈 작가님이 계셔서, 거기에 해드림이라는 계열을 따서 같이 동행을 하면, 이 해드림이라는 게 여러 가지 전 세계가 음, 알려질 것 같아서 해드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해드림 출판사 그룹이네, 해드림 펜션이.
음, 우리 어버이죠.
<laughs> 그 해드림 펜션 말고 또 있으시잖아요. 가곡리에.
네, 맞죠.
여기는 이제, 예, 지둔리고, 가곡리에 어떤 게 있어요?
네. 거기 해드림 요양원.
아, 해드림 요양원.
아, 전에는 늘푸른 요양원이었어요.
그렇죠.
아, 아, 음.
그랬는데 이제 전부 이름을 해드림으로 이제 사업자 등록증에 바꾸셨어요.
네네. 근데 앞으로는 더 해드림 요양원, 해드림 양로원까지 개원하게 됩니다.
예.
모든 사업장이라고 제 생에 낼 건 해드림이라고 합니다.
아, 전부 다 해드림으로.
목적이, 네, 네.
<laughs> 네.
그래야 우리 해드림 출판사 계열이 전 세계로 뻗어갈 거 아닌가.
예. 아유, 그, 말씀만 들어도 <laughs> 가슴이 뿌듯합니다.
네. 아, 네.
어, 여기 펜션이 이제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좀, 어, 이 주변에도 여러 펜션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해드림, 예, 해드림 펜션이 제일 위에가 있어요.
아, 많아요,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제일 깊은 숲속에 있다는 얘기인데, 음, 우리 펜션의 가장 좋은 점이라면,
네네. 네. 아니, 첫, 첫째는 이제 마당가에 저희 계곡이 일 년 열두 달 끊기지 않는 계곡이에요.
예, 음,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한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땅에서 솟는 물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그만큼, 네.
아, 저 위로, 어,
여름에도 물이 차고, 네.
음, 음.
일 년 열두 달 그 물이 저 상태로 내려가고 있어요.
아, 지금 조금 전에 이제 대표님은 거기를 이제 계곡이라고 하셨는데, 그리 큰 계곡은 아니고, 예, 작은 계곡에 저 위쪽에서 이제, 예, 물이 살살살 내려옵니다.
네, 계곡이. 네, 네. 음, 내려오는, 음.
근데, 어, 밤이 되면 그 개울물 소리가 아주 그 듣기가 어, 좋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어, 저는 사실 이곳을 몇 번 이렇게 왔습니다. 회사 일이 에, 힘들고 외로울 때 좀 혼자 조용히 이렇게 쉬었다 가곤 합니다.
네.
물론 이제 우리 대표님이 그 여러 가지 배려를 해주시죠.
네.
네, 여기 오는 길을 제가 잠깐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네.
이제 저는 승용차를 뭐 안 가지고 다닙니다. 물론 승용차가 있으면 내비 찍고 오면은 뭐 간단히 뭐 찾아오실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용산역에서 이제 예, 전철, 어, 열차를 타고, 음, 상봉역에 내려서 상봉역에서 갈아타죠.
네.
춘천 가는 걸로 갈아타고 마석역에서 내리면 마석역 앞에가 이제 뭐 버스도 있고 택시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거기서 택시를 타고 여기 해드림 펜션까지 오면 요금은 만 천 원에서 어, 만 이천 원 그렇게 간단히 이, 에, 이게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성수기 때나 이런 때는 이제 혼자 올 수가 없고, 이제 비수기 때 제가 이제 혼자 와서 머리도 식히고 가슴도 씻기면서 이제 쉬었다 가죠. 어, 저처럼 이곳에 이제 혼자 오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아, 그러면 뭐, 이제 이 층이 이제 한가하고 공간이 좁고 하니까 또 글을 쓰시는 분이나 또 이렇게 그 마음을 식히기 위해서 원래 문인 상대로 어, 해서 우리 문인들이 쉴 수 있고 글도 쓰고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그 우리가 만남의 쉼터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음, 음, 음. 아, 글 쓰는 분들, 예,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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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네. 음.
여기 펜션은 그 다른 펜션들과 달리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째로 일 층을 쓰시려면 일 층을 쓰시고 이 층을 쓰시려면 이 층을 쓰시는데, 예.
네네. 음. 네네.
일 층에 보통 몇 명 정도 어, 투숙이 가능할까요?
음, 최고, 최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인원이 열다섯 명에서 열다섯, 열여덟 명, 이십 명까지.
열다섯, 예, 네, 예.
네.
아, 이십 명이 좀 복잡하지 않나요?
아, 안, 안 복잡해요.
아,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
네.
그럼 이 층은?
이 층은 여덟 명에서 한 열 명?
아, 여덟 명에서 열 명?
네. 다락방이 있어서 다 아이들과 오시는 분들 나누어 쓰기로.
아, 아, 재밌겠네요.
네, 네.
다락, 어, 쓰면. 근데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음식을 준비를 해 오시잖아요.
아, 다.
예.
어.
근데 만약에, 아, 그러면 여기서 미리 뭐 대표님한테 뭐 필요한 게 음식, 필요한 음식이 있다.
그릇만 빌려주는 상태. 음, 네.
그러면 그렇게 뭐 사전에 주문할 수도 있나요?
네, 뭐, 닭도리탕이라든가 백숙, 뭐, 청계닭이라든가 뭐, 이런 거, 그런 간단한 거 미리 주문하시고 삼, 예, 삼겹살 같은 거 이렇게.
닭도리탕, 백숙, 청계닭, 어, 예. 아, 미리, 예, 예. 아, 삼겹살도 있고, 어, 어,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지등리, 어, 해드림 펜션입니다.
네네. 수도. 네.
물론 주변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래된 펜션들이 있습니다.
네네.
어, 좀 시끄럽고 복잡하고 숨막히는 그런 도시를 떠나서 이 고요한 산중에서 숲속 공기를 마음껏 마시며 이제 이 바람소리, 그리고 펜션 앞을 흐르는 아까 그 도로 물소리, 예, 풀벌레 새소리도 듣고, 그리고 밤이면 여기는 또 어둠조차도 힐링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음, 음, 네.
따라서, 어, 이곳에 오시면 이제 삶의 활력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가족이나 문인을 비롯한 예술인들 또는, 어, 기타 오붓하게 소모임하기에는, 예, 여기가, 어, 최적의 장소죠.
네. 네. 게, 음, 음, 네. 음, 맞아요.
어, 그러면 펜션 얘기나 이렇게 좀 간단히 하고 이제 책 얘기를 좀 한번 해볼 텐데요.
음, 네.
그 대표님 수필가로도 등단하셨잖아요.
네네.
네. 글은 언제부터 쓰셨죠?
음, 저희가 이제 집과 동시에 이 글을 쓰고 하느라고 이천십육 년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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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때서부터.
그때 이제 글 쓴 글이, 어, 이따 소개를 하겠습니다만은 그 자전 에세이, 이제 얼마 전에 출간된 자전 에세이 무궁화 꽃이 피면 이제 그 원고였겠죠?
음, 네. 음, 음.
어, 예, 예.
네네.
음.
어, 뭐 요즘에 좀 글을 쓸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세요? 너무 바쁘셔가지고.
밤에, 밤에만 써요.
밤에? 음, 음. 요즘에는 뭐 저기도 이제 워드 작업도 좀 하신다고요?
네네. 제- 제가 직접 얻어 쳐서, 음.
아, 아, 그 대표님 무궁화 꽃이 피면 그 원고들은 사실 전부 다 어, 육필 원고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받아가서 그걸 이제 실제 이제 워드 작업을 하고 이제 했는데, 요즘에 이제 또 워드를 이제 배우셔가지고 열심히 이제 워드로 이제 또 글을 쓰고 계세요.
너무, 음, 너무 힘드셔. 음.
음, 예, 이번에 그 출간한 책을 한번 볼까요? 어, 대표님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니면 제가 들어볼까요?
네네네.
예.
네.
어, 이 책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면이라는 이제 김인창 대표님 자전 에세이인데요. 우선 표지에 이 그림은 우리 그 시조문단의 예, 제일 어른이시죠. 이상범, 노건 이상범 선생님이 그려, 그려주셨어요. 제가 전에 한번 겨울에 이상범 선생님하고 여기를 이제 겨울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이제 이 출간, 책을 출간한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이걸 이제 그려서 이렇게 보내오셨고, 양장본입니다. 양장본이고, 이 안에는, 어, 대표님이 그동안 파란만장에 살, 파란만장하게 살아온 그런 질곡의 역사들이, 어, 아주 그 빼곡히 들어 있습니다. 그 자전 에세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한 편 한 편이 굉장히 감동적인 수필 같은, 예, 그런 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책 얘기 잠깐 하자면, 이제 대표님이 이 원고를 이 육필로 다 쓰셨잖아요. 이제 연-, 연필, 이제 펜으로, 어, 펜으로 쓰다 보면 어릴 때부터 쫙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어, 지나온 그런 삶을 이제 막 회상을 하다 보면 뭐 울컥울컥 할 때도 있었을 것이고, 예, 막 속이 쓰려서 굉장히 아, 아프, 아팠을 때도 있을 텐데, 이 원고를 쓰면서 가장 그러니까 좀 내 감정이 복받쳤던 때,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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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네. 근데 어머니에 대한 한, 한,
아, 네. 어머니에 관한 얘기 쓸 때.
음, 무궁화 꽃이 피면 엿싸가지고 올 때, 어, 근데 이 무궁화 꽃이 몇 번 펴서 넘어가도 엄마는 없었으니까 울컥했고, 또, 이제, 이 활동적인, 음, 무속에 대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이제 사남매인데 그 아이들한테 엄청 미안하다는 울컥한 생각이, 음, 들었습니다.
그렇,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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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셨군요. 예.
음.
그 무궁화 꽃이 피면은 이제 왜 제목이 무궁화 꽃이 피면으로 정했냐면요.
이제 그때가 선생님이 여섯 살 때인가? 어, 여섯 살 때 이제 어머니가, 예, 여- 이제 어머니가 이제 피치 못한 사정으로 이제 다른 곳으로 가시게 되었는데, 가시면서 이제 여섯 살 딸한테 엄마가 다음에 저 무궁화 꽃이 피면 올게, 예, 엿, 엿을 사가지고 오겠다 이렇게 하고 떠나가셨는데, 무궁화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래도 이제 어머니는 이제 돌아오시지 않는 거죠.
음, 네, 그 정도 됐어요. 네, 기억을 아름아름하니까. 음. 역사가 좀,
어, 그때 그 여섯 살 소녀가 무궁화 꽃 나무 아래에서 그렇게 이제 엄마를 기다리는 장면부터 이제 이 자전 에세이가 어, 시작이 됩니다.
네, 맞,
그래서 제목을 무궁화 꽃이 피면으로 어, 했었고요.
음.
이런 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네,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출판사니까 물론 뭐 책들을 음, 저도 뭐 지금까지 천여 종 가까이 출간을 했습니다만은 그 어쩌다 그런 얘기를 한 번씩 들어요.
네,
이 책을 딱 그 본인이 받았을 때, 아, 내 글이 책으로 딱 나와, 나왔을 때 그 책을 받는 그 느낌, 그 느낌이 어떻던가요?
네. 제가 이제 살아온 그 삶이 너무 애절할 때가 많았는데 그 아픈 마음을 상대한테 전달하면 어, 참 김희창이 너는 안 됐구나, 이런 험한 세상을 다 넘기고 이긴 거다 하고 남의 얘기 이제 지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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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책을 공개함으로써 이, 세-, 이 세계 사람이 다 우리나라 전국에 펼쳐진다는, 아, 김희창이가 죽지 않고 책으로 살았구나 하는 눈물이 다 지금도 눈물 나네.
<laughs> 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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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음.
예, 예, 음, 예.
다 알겠구나. 다 모든 사람들이 그래 울컥했습니다. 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칠십 평생 살아온 그 삶이 그 책 한 권으로 묶어질 때, 어, 그 안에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을 때, 그 좀 남다른, 특히 일반 작품집이 아니고, 이제 내가 살아온 길은 이제 자, 예, 에세이로 이렇게 써온 것이니까, 에, 다른 책들보다는 특별히 좀 감회가, 어, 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앞으로 뭐 좀 더 하고 싶은 일이 있으세요? 계속 일만 하시는데.
음.
응?
저희 하고 싶은 게 많죠.
네.
뭐, 지, 그, 우리가 이천팔 년 그 이전에는 이 시설이라는 자체가 거의 없었고 미인가를 했었어요. 뭐, 그, 뭐, 미아들 거리에 방황하는 아이다요.
네. 어, 복지시설. 음, 음, 음.
예, 그 미인가로 아무 복지, 아무것도, 이, 저기, 이천팔 년도에 장기요양 실시되기 전이야기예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 이제 어르신들, 뭐, 오갈 데 없는 분들, 정신 지체장애자, 이런 애들하고 노점 행상, 뭐, 전혀 뭐, 가진 풍랑을 다 겪으면서 그런 사람들하고 일상을 내가 살아와서 도움받지 못한 걸 내가 이만큼 해서 애, 애들을 돕고 살았는데 앞으로 한다면 제가 원래는 가족 위탁 뭐 교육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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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수료했거든요. 근데 지금 안 하고 있죠.
음,
너무 그게 힘들고 그래서 저희 호토 아동복지에서 애기 영아들 데려다 일을 있는데 두 사람, 한 사람밖에 안 된다서 못하고 청소년 그 뭐, 그 애들 공부방도 좀 많이 생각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음, 하면은 다시 이렇게 미인가로 국가에서 허락만 해주신다면은 이게 가족, 가족적인 분위기로 어르신들 매달고 같이 여생을 마칠까 하는 그런 자리도 만들고 있고 하려고 그럽니다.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얼마 안 있으면.
아, 지금 이제 김희창 대표님이 너무 그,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왔고 또 고생을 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어, 늘 관심이, 관심을 갖고 있는 쪽이 사회복지 쪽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음. 원래 또 천성이 이 책에도 이렇게 보면 나오지만 그 천성이 늘 남을 돕고 이렇게 살아가는, 어, 그런 성정을 지니셔서 지금도 계속, 어, 사회복지 일을 해오고 계시는데, 예.
음, 무료급식도 한 팔 년 했어요.
아, 무료급식을 팔 년 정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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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세요.
그 독거노인들, 네.
네. 그, 제가 이, 어, 이게 이제 책이, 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오늘은 책이 중심이니까 제가 책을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인터뷰를 좀 마칠게요.
네.
그 무궁화 꽃이 피면은 그 나 아닌 다른 사람의 그 살아온 삶을, 어, 이렇게 읽으면서 음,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도 해줍니다. 그리고, 어, 좀 더 내 자신을 성찰하게 되죠. 이 책을 읽어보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을까 할 정도로, 어, 내내 제가 그 원고를 읽으면서, 어, 느꼈던 생각입니다. 어, 지독한 그런 질곡을 겪으면서도 아파하고 신음하고 또 원고 속 그런 저자를 이렇게 만나면서 저도 원고를 읽으면서 자주 눈물을, 어, 흘렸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저자의 고통은 행간에서 어떤 미학을 그리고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음, 자신은 예를 들어서 그 자기 자신은 아파 죽겠다고 하는데 사실 그 읽는 사람은 참 아름답게 그 삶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 당장 저녁을 때울 끼니도 없으면서 어, 버려진 아이들이나 병든 아이들을 데려와서 자식처럼 이렇게 돌보기도 하고 또 술집에서 어, 빠져나오지 못한 아가씨들을 구해와서 결국 같이 생활하다 시집까지 보내는 어, 어찌 보면 참 <laughs> 대책 없는 그런 어, 삶이었죠.
음, 참 대체로
어, 또 결혼 전에는 어리, 어린 나이로 이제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극도로 어, 접촉을 꺼렸던 그런 한수, 한센병, 그 한센병, 어, 예, 환우촌을 드나들면서 이제 장사도 하고, 어, 정말 참으로 치열하게 살아온 그런 흔적들이 이 무궁화 꽃이 피면이라는 책 속에 예, 담겨 있습니다.
문둥병이죠.
어, 이 책 구매는요, 인터넷으로 얼마든지 구매 가능하고요. 무궁화 꽃이 피면을 검색을 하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가난하게 또는 고생하며 살아온 부모님이나 또는 형님, 누님들에게 선물하면 어, 눈물 섞인 공감을 통해서 또 그런 힐링을 받을 수도 있고요. 어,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보시라고 어, 추천을 드립니다. 어, 대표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오면 또 제가 여기는 자주 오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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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다른 또 재미난 이야기거리로 다시 한번 인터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